될 텐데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영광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이가 우리에게서, 우리 오전에도 인사했는데 앞뒤 좌우로 한번 다시 성탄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되십시오. 오늘 본문은 예수님 태어나시기 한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태어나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한 장면입니다. 오늘 다음 세대 발표 전에 짧은 시간이지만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지 잠시 한번 살펴보고 우리 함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그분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기묘자라 모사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한글 성경이 한자 성경에서 번역되다 보니까 이 말이 좀 어렵습니다. 우리 학생들 기묘가 무슨 말인 줄 알겠어요? 그죠? 우리 청년들은 모사가 무슨 말이야? 뱀 이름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 새롭게 번역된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해요. 놀라우신 조언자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원더풀 카운셀러다. 다시 말하면 위대한 상담자라는 뜻이 기묘자라 모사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려움이 생기면 누군가에 찾아가서 조언을 구하기도 하잖아요. 학생들은 어려움이 있으면 누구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나요? 어, 세상의 상담자들은 보통 두 가지에 집중을 해요. 첫째는 과거에 집중하고요. 둘째는 감정에 집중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현재 일어난 일은 과거의 어떤 사건으로부터 있었기 때문에 연, 연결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감정을 치유하려면 과거의 어떤 사건과 감정이 치유되어져야 현재가 치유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상담자들이 주고, 주로 쓰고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왜 아기 예수를 원더풀 카운셀러, 위대한 상담자라고 말할까요? 저는 이런 의미가 있다고 봐요. 우리 예수님은요, 과거에만 초점이 있지 않아요.
우리 주님은요, 감정에만 초점이 있지 않아요. 주님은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고치시고요, 그분은 우리의 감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성과 의지와 감정, 인격 전체를 다 고치세요. 그래서 그 주님을 원더풀 카운셀러라고, 놀라운 조언자라고, 위대한 상담자라고 말해요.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지금도 그 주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우리에게 위대한 상담자로 오신 그분께 나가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치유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아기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때 하나님과만 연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과 내가 연결이 되어져요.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세요. 그런데 신앙이라는 게 뭐냐? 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약한 우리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란 게 뭘까요? 오늘 이 관점에서 보면 기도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전능성과 연약한 우리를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는 것, 이게 바로 기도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분은 전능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께 맡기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 인생의 모든 문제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분은 뭐라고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영원해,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지 않아요. 신앙생활은 뭐라고요? 하나님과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하나님은 영원하신데 우리는 영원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영원하심이 우리 안에 연결되었다는 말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 모두가 받은 구원을 얘기해요.
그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구원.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영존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게 있어요. 그 영존하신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아버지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게 믿어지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게 믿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세요. 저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성경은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같아요. 오전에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할렐루야. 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세요. 이 하나님이 하늘을 찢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 내가 너를 잠잠히 사랑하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한다. 주님 그렇게 말씀해요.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 허물이 많지만 주님 보시기에 우리는 그만큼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너라는 단어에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가 재범이로 말미암아, 이렇게요. 여러분 이름 넣습니다. 다 재범이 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마시고 다 같이요. 시작. 그가 재범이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재범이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재범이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우리를 무시할 수도 있고 싫어할지도 몰라요. 근데 아버지 되시는 영존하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까지 기뻐하세요. 지난 한 해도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풍파들이 있었을 것이고 힘든 고비고비를 넘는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상황들이 있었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영존하신 아버지께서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이 자리에 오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고백하는 찬양이 있잖아요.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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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보세요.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셔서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근데 뭐가 두려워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버지라면서 뭐가 그렇게 두려워요? 정말 이 사실이 진짜 믿어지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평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마지막 이름이 뭐라 그래요? 평강의 왕이다. Prince of Peace라고 말해요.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 땅에 아기로 오신 예수님은요, 먼저는 위대한 상담자가 되셔서 우리 인격 전체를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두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결하게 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영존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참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기로 오신 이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질 때 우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할 수 있고요, 온갖 어려움과 고비가 있겠지만 평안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의 평강이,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번 성탄, 여러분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몸된 교회에 충만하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평화 평화로다 찬송가 있잖아요. 후렴 다 같이 한번 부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다시 한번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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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내려올 겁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기묘자라 모사라 위대한 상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 모든 인격 전체를 치유하기를 원하시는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요 영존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어려움도 많지만 힘든 것도 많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놀라운 평안이 우리와 가정과 몸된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탄은 정말 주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주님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어린아이로부터 청년에게까지 주님 오신 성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 주님 앞에 제물로 올려드립니다. 우리 주님 먼저 기뻐 받아주시고 함께 화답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귀한 은혜의 시간, 감사의 시간, 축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